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집이 혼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 아까 우리 이지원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신 내용대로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이 됩니다. 대림절은 성탄절을 기준으로 사 주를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 주 동안 주일마다 첫 주, 둘째 주 해서 넷째 주까지 지키게 되고, 이 기간 동안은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신 그 탄생의 의미, 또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희생하셨던 그 십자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기대하고 묵상하는, 그리고 주님의 구원과 소망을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주간입니다. 보통 우리가 대림절을 지킬 때 한 해 거의 마지막 부분 마무리하는 지점에 대림절을 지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일반 달력에서 쓰는 표현이고, 우리의 신앙적으로는 우리의 묵은 삶을 다 버리고 이제 우리 가운데 빛으로 소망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예수님과 우리 신앙을 새 출발해보겠다, 주님과 함께 다시 새롭게 출발해보겠다라고 하는 이 출발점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믿음에 있어서는 새해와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 믿음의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했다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대림절 맞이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어, 우리 성도님들 모든 삶 가운데, 어, 축복을 하고 또 이 모든 삶 가운데 생명의 빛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늘 함께 하시기를 또한 소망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언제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위해 오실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늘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구원이 되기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뿐만 아니고 성경, 성경이 있었던 시대, 예수님 시대 그 유대 땅에도 무수한 사람들이 메시아가 와서 구원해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의 나심을 기다리면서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살았던 것처럼 그 어둡고 둔탁한 이 세상 속에 또 안개와 같이 불투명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주님께서 따뜻하고 밝은 빛으로 임하는 대림절이 될 수 있기를 또한 기대합니다. 오늘 대림절 문턱에 선 이 자리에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작은 이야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능력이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이란 어, 믿음의 사람이란 여러 가지로 정의를 할 수 있지만, 믿음의 사람이란 늘 주님께서 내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주님께서 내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기를 깨어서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이런 기다림을 시간과 연결해서 말씀을 하는데, 성경을 보게 되면 두 종류의 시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지금 일 분 일 초 한 시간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형태의 시간입니다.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어둠이 오고 어둠이 물러가고 또 다시 다음 날이 오는, 그렇게 쭉 흘러가는 시계의 시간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양적인 시간이라고 부르고 그것을 그리스 말로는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시간만 있는 게 아니고요. 성경이 말하는 시간은 그와 좀 다른 차원의 시간도 있습니다. 어떤 때와 시기를 가리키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것을 질적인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 말로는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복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복되냐? 여러 사람들이 성경에서 복을 받고 복된 사람으로 부름을 받지만 오늘 말씀에는 깨어있는 사람이 복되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인가? 주님의 때와 주님의 시기를 볼 줄 아는, 바라보는, 기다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성경은 주님의 때를 이야기하고 그 주님의 때에 담겨있는 주님의 뜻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 때에 맞게 임하시는 그 임재를 이야기하고 그 임재를 기다리는, 눈을 떠서 귀를 열어서 바라보고 기다리는 우리 성도의 인내를 말씀합니다. 그냥 눈을 열어서 밖을 바라보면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나뭇잎이 떨어지고 똑같은 장면, 똑같은 현상이 지나갑니다. 이런 시간이 아니라 신앙의 눈으로 거기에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그것이 무엇을 뜻하고 있는지를 바라보라는 거죠. 하늘의 뜻이 나에게 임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곱씹어보고 주께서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무엇을 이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이 날이 기쁨의 날인지 진노의 날인지를 판별할 줄 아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전도하시면서 그 첫 번째 입을 열어서 말씀하는 그 메시지가, 선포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때가 찼고의 그 때, 이 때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질적인 시간, 카이로스입니다.
평범한 눈으로 보면 무슨 때가 찼고 무슨 시기가 왔고 나에게 뭐 이 사건이 무슨 일이, 이 순간이 어떤 일인지 잘 모를 수 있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시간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열린 눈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눈으로 바라보면, 아, 이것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시간이구나. 내가 지금 고쳐야 하는 시간이구나. 뭔가 결단해야 하는 그런 때가 왔구나. 여기서 내가 무너지면 안 되겠구나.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그럼에도 기뻐해야겠구나. 악에게 패배하지 말아야겠구나. 관두지 말아야겠구나. 이런 때와 시기가 우리에게 보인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질적인 시간, 때와 시기와 같은 이 시간, 이 시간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만나게 되면 언제나 그때그때마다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하게 됩니다. 무언가 지금까지 그냥 관성처럼 쭉 흘러왔던 이것과 단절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펼쳐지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더 한 걸음 나아가야 되겠구나. 여기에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냥 습관과 같이 해왔던 이런 것들을 멈춰야겠구나. 이것을 결단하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래, 내가 여기서 이것 때문에 주저앉을 수는 없지. 내가 이거 몇 번 실패했다고 해서 여기서 관둘 수는 없지. 믿음으로 한 단계 더 올라가야지, 극복해야지. 그렇게 용기를 되찾는 시간도 바로 그런 믿음의 결단의 시간입니다. 이러한 때와 시기를 바라보는 심령을 가진 사람은 지금 자기가 닥치고 있, 자기 앞에 닥친 일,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그것을 그냥 일로만 바라보지 않고 고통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힘든 일로만 보지 않고 거기에 무슨 뜻이, 그분의 뜻이 담겼는지를 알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자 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주님, 그 뜻과 그 마음이 무엇인지, 그 때와 시기가 언제인지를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내로 기다리겠습니다. 그렇게 소망 가운데 기대한다는, 기다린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명확하게 볼 때까지, 알 때까지 묻고 구하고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보내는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간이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때를 기다리는 시간, 오늘 말씀에 비춰봤을 때 깨어있는 사람이 보내는 시간입니다. 밖에서 보면 낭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빙빙 돌아가는 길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렇게 우리가 낭비처럼 보이고 우회로를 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시간과 순간을 통과함으로써 우리는 그 순간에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고, 내가 예전에 이런 일들 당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하나님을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심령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는 주님께서 이 깨어있는 사람에게 복을 선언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깨어있는 사람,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잠들지 않은 사람입니다. 어, 진짜로 날밤을 새란 얘기가 아니고 충분히 잠 잘 주무시고 영적으로 어두워지지 않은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인 집중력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무언가 골똘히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골똘히 생각을 할 때 그 음식이 앞에 딱 떠오르죠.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생각의 대상이 만들어지죠. 그 대상을 마치 겨누듯이, 활을 겨누듯이 겨냥하게 됩니다. 그 의식이 우리의 대상을 겨냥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일주일 동안 예배 나오기 전까지 여러분의 일주일의 생활에서 여러분 과연 무엇을 지향하고 사셨습니까? 무엇을 대상으로 삼고 겨냥하고 사셨습니까? 여러분의 의식 가운데, 믿음의 여정 가운데, 고백 가운데 세상적인 그 무언가가 여러분을 가득 채우고 사시진 않으셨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이 깨어있는 사람은 모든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뜻에 하나님이 우선이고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이 방향성이 흐트러지지 않은 사람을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불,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 능력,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하루에 한 시간, 이런 것들을 다 꺼놓고, 불을 꺼놓고 다른 곳에서, 엉뚱한 곳에서 헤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두운 곳에서 뭔가를 더듬더듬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내 모든 생각과 행동과 하루의 출발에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고 다른 것이 먼저 있고, 그분과 내가 늘 함께 걸어간다는 신앙의 고백, 이런 고백이 없고, 그리고 그분이 내 능력의 모든 것에 원천이 되시고 힘이 되신다는 그 감사를 잃어버리고 그렇게 사는 모습이 바로 깨어있지 않은, 잠들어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그래서 뭔가 준비되어 있는 사람, 늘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입니다. 오늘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뭐라고 처음에 말씀하셨습니까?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허리에 띠를 띠는 게 뭐 이상합니까? 허리에 띠, 띠를 띠는 건 당연하죠. 그런데 성경에서 허리에 띠를 띠라 라고 하는 이 말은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하냐? 모세 시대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애굽에서 모세가 백성을 이끌어낼 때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그 유월절에 급하게 음식을 먹고 바로 광야로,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급하게 음식을 먹었어야 합니다. 편안하고 여유 있게 앉아서 이야기 나누면서 밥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언제라도 하나님께서 출발하라고 하면 광야길로 나갈 준비를 해놓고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유월절 음식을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너희는 그것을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주님께서 떠나라고 하는 그때에 바로 떠날 수 있도록 다 준비하고 있어라. 이것이 허리에, 허리에 띠를 띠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너가 일상에서 너의 생활을 하면서도 언제든 주님의 음성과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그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너의 눈과 귀를 열어두어라. 느슨하게 엉성하게 머물지 말고 늘 깨어서 지금 여기 이 상황 가운데 너에게 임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을 헤아리고 주님의 길을 걸어라. 왜 하필 지금 나에게 이런 육신의 고통을 주셨는지, 왜 매사 나의 길은 이렇게 더디게 이루어지는지, 그 가운데 주님께서 무엇을 너에게 말씀하시고 원하시는지를 늘 깨어서 바라보아라. 허리에 띠를 띠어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말씀과 맥이 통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바로 뒤에 예수님께서 등불을 켜고 서 있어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그 뒤에 나오는 어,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말씀과 또 이것도 맥이 통하는 말씀입니다. 등불을 켜고 있어라. 한밤중에 너가 길을 잃지 않도록, 나도 잃지 않고 너를 바라보는 이 사람도 옆에 있는 사람도 잃지 않도록, 주님께서도 네가 어디에 있는지 너를 찾아올 때 너를 반, 바로 발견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볼 수 있도록 너의 불을 켜놓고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종말의 때에 어, 갑자기 주님께서 임하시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언제 몇 월 며칠에 오신다 그렇게 계산할 수 있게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을 때 복음서에 보게 되면 밭에서 일을 하다가 한 사람은 부름을 받고 한 사람은 그대로 있고, 뭐 잠을 자다가 한 사람은 올라가고 한 사람은 그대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주님께서 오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늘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는, 영적인 기다리는 사람으로 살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 기다림에 지쳐서 그만 내 영의 불이 꺼졌는지 켜졌는지조차 알지 못합니다. 눈을 가리게 되고 어두워진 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저 하루 먹고 하루 마시고 살아가는 걸로 족하고, 하나님은 내 삶에 없어, 하나님은 안 와, 하나님은 이제 내 삶에 전혀 개입하시지 않아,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으셔, 나를 돌보지 않아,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하고 별 상관이 없어, 이렇게 주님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등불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허리띠가 풀린 사람입니다. 깨어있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를 얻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늘 예수님께서는 깨어있는 사람이 복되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복되다라고 하는 말은 이 사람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뭐 종교심이 강하고 능력 있고 유능하고 강해서 그렇게 복되다라고 말씀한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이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을 향한 영적인 태도가 열려있고 깨어있기 때문에 복이 되다, 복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자리 어디에서든 주님을 먼저 바라보는 사람, 그리고 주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 주님의 말씀에서 멀어지지 않는 사람, 내 삶에서 주님을 지우지 않는 사람, 겸손하게 늘 겸손하게 주 앞에 나아가는 사람, 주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믿음을 접지 않고 신뢰를 늘 두는 그런 사람, 그 심령에 여호와의 등불이 꺼지지 않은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이요, 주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이요, 주님께 복되다라고 하는 칭찬을 듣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대림절 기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 가운데 오실 아기 예수님을 늘 기다립니다. 주님의 탄생을 성경은 빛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습니다. 왜 빛으로 오셨을까요? 왜 그렇게 빛으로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많고 많은 물건 중에 왜 빛으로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오셨다고 성경은 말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처한 상태가 빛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처한 상태가 어둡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차갑기 때문입니다. 사방을 잘 분간하지 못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 한 줄기 빛은 소망으로 역사할 수 있죠. 추위에 덜덜 떠는 우리에게 주님은 따뜻한 온기를 그 빛 가운데 전달해 주시죠. 그렇게 갈 길을 밝게 보여주시고 따스한 품 가운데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뭇 지도자와 다릅니다. 그분은 처음 태어날 때부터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빛도 없고 온기도 없는, 없는 어둡고 차가운 그 말구유를 주님께서는 침대로 삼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 자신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 자리가 어느 자리이든 빛을 비추고 온기를 발할 수 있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셨죠. 세상의 가장 어두운 곳으로 임하신 주님, 그리고 우리 심령의 가장 깊은 곳으로, 냉랭한 곳으로, 그 깊은 곳까지 찾아오시는 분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말구유를 침대로 삼으시고 지푸라기를 이불로 삼으신 그 아기 예수님은, 세상의 낮은 곳에 그 임하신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가장 낮은 마음, 세상의 가장 낮은 상태, 연약한 상태까지 다 품을 수 있는 진정한 능력의 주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겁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은 바로 이런 예수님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을 들고 깨어서 바로 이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예수님을 지금까지 믿어오셨고 또 어떤 예수님을 여러분 삶 가운데 초청하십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권능의 주님, 왕처럼 대궐에서 호위받고 금이야 옥이야 잘하는 그런 왕과 같은 능력의 예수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까지도 들으시고 품으시고 안으시는 진정한 권능의 예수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세상의 힘과 전능함을 가지고 있는 예수가 아니라 자신을 쳐 복종할 때까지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차고 넘쳐 모자람도 부족함도 없는 그런 넉넉한 부요한 예수가 아니라 눌리고 연약한 사람을 그 바닥에서부터 건져 올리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진정한 권능의 예수를 기다리십니까? 전쟁을 일으키고 갈등을 응원하고 누구누구 편이 되어서 그 사람만 도와주는 그런 당파적인 예수가 아니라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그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평화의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는 그 예수님을 기다리십니까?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 대림절 기간 거룩한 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회복의 마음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망이 필요하신 분에게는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눈으로 그 소망이 마음 가운데 샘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 수 없다고 뭔가 무너져 계신 분에게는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기를 바랍니다. 뭔가 불편하고 갈증이 있는 분에게는 예수님을 바라보심으로 내 갈증이 해소되는 시원함이, 기쁨이 샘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두움 가운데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분이 계시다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빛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러한 모습으로 각자 형편에 따라 주님께서 찾아오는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깨어서 등을 들고 허리를 여미고 그분을 맞이하는 그런 대림절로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늘 깨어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에게서 멀어지지 않고 늘 주님 가까이 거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리를 여미고 등을 들고 주님께서 임하는 그 길을 비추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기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입니다. 우리에게 빛과 소망으로 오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생명의 빛으로, 평안으로, 능력과 권세로 우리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와 가난으로, 전쟁과 갈등으로 오그라지는 세상 한가운데 죽음의 소식을 이기는 생명의 소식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의 말씀이 곳곳에 퍼지게 하시사 완악한 영과 죽음의 영이 물러가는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늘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